항상 완벽한 시공, 어, 완벽한 청소, 어, 남들보다 꼼꼼히 시공하고 남들보다 퀄리티 있는 청소와 시공을 하는 어, 유리사랑입니다. 적벽돌 어, 외벽 청소 후 어, 외벽 청소 후 적벽돌 외벽 크랙 보수 및 어, 탈락 부분에 어, 시공하러 왔습니다. 돌의 외벽에 어, 건물이 오래되어서 어, 이빨 빠지는 것처럼 이렇게 듬성듬성 어, 틈이 나 있습니다. 요런 부분들 어, 일반적으로 뭐 실리콘으로 마감한다든지 또 뭐 매지 시멘트를 이용해서 마감하는 저희 업체는 어, 남들과 틀리게 어, 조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앞전 영상에 소개시켜드린 어, 피셔 몰탈 실리콘, 몰탈 실리콘을 이용해서 어, 요런, 요런 부분들 또 이런 부분들 어, 깔끔하게 어, 메꿔볼 예정입니다. 어, 접착력이 조금 약한 게 조금 단점이라서 어, 프라이머를 일 차 어, 도포해놨고, 이렇게 어, 적벽돌 일 타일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몇 구름 마감 처리해 놨습니다. 아, 여기도 보시면 어, 오래되어서 건물이 오래되어서 어, 이빨이 뭐 벽돌이 탈락이 되었는데 이탈이 되었는데 이 부분도 이렇게 어, 몰탈 실리콘으로 어, 마감 처리해 놨습니다. 어, 몰탈 실리콘의 특성은 어, 요런 뭐 하부에 유리창이 있다든지 또 뭐 방충망, 아, 요런 부분, 뭐 요런 것들이 밑에 구조물이 있을 때 하부로 흐르는 어, 그런 걸 막, 막을 수도 있고, 또 그런 장단점이 있어서 어, 몰탈 실리콘을 이용해서 적벽돌 어, 요런 부분들 보수하는 단점이 있습니다. 어, 아, 방수나 어, 외벽 크랙 보수 하기 전 꼭 청소 먼저 하시고, 어, 이곳 현장 역시 청소해 놓고 한 삼, 사일 건조 후 오늘 또 다시 왔습니다. 어, 또 즐거운 주말 또 잘 보내시고.